네, 미안합니다.
아, 나한테 말하는데 퇴! 이러는 거야. <laughs> 아유, 아유, 근데, 어,
야, 빨리 얘기해줘. 나 하던 얘기 좀 마저, 마저 해줘. 아, 하던 얘기 줘. 진정하고. 아.
이 상황에서 좋은 얘기를 바라냐?
어, 바래. 오기님 한 개 고맙습니다.
참.
아니, 근데 진짜로. 응.
평소에는
응.
쓰레기죠.
어딜 봐서 쓰레기냐. 응. 아니, 무슨 쓰레기도 뭐 이유가 있을 거 아니오. 왜 쓰레기요? 내가.
전부 다 얘기해도 돼?
아니, 미안해. 술 먹고 나서 그런 얘기 하면 안 돼? <laughs> 어, 하지 마. 자, 없던 일로 그냥 한번 마저 먹을게요.
음.
네.
날 부른 걸 후회할 텐데, 그러면.
음, 미안합니다. 네.
그렇지?
음. 야, 쟁반국수가 네 말대로 좀 뻑뻑하긴 하다.
음.
어, 뻑뻑하네. 야, 너 엄태웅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듣냐? 예전에도 이렇게 방송에서 이렇게 얘기 많이 나오더라.
대학교 다닐 때 조금 들었었어요.
음.
여동생 있으면 깐따님한테 소개시켜줄 수 있냐, 아, 줄 수 있냐고?
내 동생 결혼했어, 이 씨부랄 새끼야.
너 일로 와.
결혼했어.
너 아이디 뭐냐? <laughs> 일로 와.
결혼했거든, 이미. 아, 그 시집, 시집 가셨습니다.
근데 얘한테 동생을 줄 수 있냐고?
미안, 미안해, 미안해.
아,
빨리 먹어. 아이고, 잘 먹는다. 오고, 오고. 빨리 먹어.
아우, 아유, 이 자식들.
아, 응.
아유, 귀엽다, 그래, 응?
한 잔이요? 응, 한 잔이요. 어, 짠, 짠 한번 할려? 아, 무알콜 칵테일. 야, 근데 맛있지 않냐? 야, 이게 무알, 응, 무알콜 칵테일이야.
음, 나 모히또 좋아해. 음.
샤인 on the Beach라고 약간 석류 소주맛 나는 것도 있어.
아, 음.
어, 맛있더라고. 이거 먹으니까. 아, 개인적으로 그냥 얘가 좀 얼굴만 안 빨개지면요, 오늘 술 먹방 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그죠, 우리 친구들? 술 먹방 하면은 깐따 술, 술쟁이인 거 알잖아. 아, 근데 얘가 얼굴이 너무 빨개져가지고 술 먹방을 할 수가 없어, 친구들아. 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그지? 어. 저번에, 그지? 네가 한번 술 먹방 했을 때 스토리 얘기해줘봐. 얼굴 빨개져가지고 막.
아, 하다 나 졸았던 것 같은데.
어, 한번. 어, 얘가 술을 그렇게 잘 먹는 건 아니고, 그리고 얼굴이 빨개져서, 녹, 음, 그치.
저 술 먹으면 자요. <laughs> 저번에 여기 옆에서 꾸벅꾸벅 졸았던 것 같아.
어, 나는 뭐, 배터리가 한 구십 퍼센트면은 얘는 막 십오 퍼센트부터 시작하는 거야. 음.
야, 너는 개인적 이상형이 뭐냐? 우리 여기 여성분들을 위해서. 진짜 너의 이상형. 요즘 여자친구 너도 없잖아. 응.
네, 나도 잘 모르겠어. 한 서른쯤 되니까.
서른쯤 되니까 이제 모르겠어?
음. 그냥
어. 그냥 뭐,
여자면 되는 거야.
엄마가
자꾸 이런 노래 좀 틀지 마.
여자면 그냥 좋은,
보고플 때
<laughs> 여자면 좋은 거지? 나도 그래.
엄마 사진 꺼내놓고
둘이 합쳐서 육십. 나도 그래. 어, 나도 그래, 나도 그래. 아, 이런 우리 자신이 참. 아이고, 나도 그래. 뭐, 이제, 뭐, 이제 뭐. 안 들을게. 걱정하지 마. 예, 맛없네. 그거 물기가 없으니까.
그지?
음! 맛이 없네. 쌈 한번 싸먹어야겠다. 넌 쌈을 원래 잘 안 먹는 거 아니야? 오늘 방송 때문에 잘 안 먹는 거냐?
야, 어떻게 싸먹게 생겼나 봐봐.
<laughs> 그래? 알았어, 그냥 편하게 먹어. 내가 먹고 싶은 대로.
야, 이거 뭐, 뺄 수나 있어. 이 깻잎도 막 끼워가지고.
음, 프리스타일로 먹어, 그냥. 음, 오늘은 뭐 그런 거 뭐 신경 안 쓰고 너 온 게 중요한 거니까. 간만에 그냥.
좋아연. <laughs> 저거 왜 하는 거야?
음, 한 번 더 올 수도 있어. 아프리카 유행어요.
아, 그래?
좋아요? 뭐 이런 거. 음. 너 그 웃기냐?
이렇게 바보 같지?
아, 아니, 아프리카의 그 문화요.
<laughs> 오늘따라,
로마에 갈수록 로마법을 딸고.
근데 오늘따라 유난히 더 멍청해 보여가지고.
아, 그래? 나사 빠진 거 같냐?
어,
음, 먹고 살려면 해야 되는 거지. 그지?
엄마가
<laughs>
보고플 때
먹고 살려면 해야 되는 거니까. 응, 그지?
엄마 사진 꺼내놓고.
네, 이제 진짜 그만할게요.
그만 꺼.
이제 진짜 그만.
어.
이 와중에 우리 쿨걸님이 또, 아, 고맙습니다. 우리 나름님 또 한 개가, 현윤현맘님이 또 중계방에 가셨군요. 아, 이것도 단골분들. 어, 다 여성분들. 좋아요? 너도 한번 해줘. 좋아요?
좋아연.
응. 야, 이 와중에 우리 진희님도 또, 아, 또 좋아요?
진희님, 민짱님, 좋아연.
어, 이천십오 년도 너의 운세는 어떠냐? 네가 짐작하기를 좋을 것 같냐?
호레비 냄새 풀풀 나지.
<laughs> 저거 또 틀고 싶으면 참고 있어. <laughs> 맛있다. 근데 진짜 집에서 이렇게 먹을만 하지?
어.
야, 너도 이제 새로운 거 알아가겠다. 내 방송에서.
자꾸 막 옆에서 침 튀고 막 말 시키고 그래가지고 잘 못 먹고 있잖아.
미안해, 알았어. 음, 야.
음?
야, 근데 참 아까 너의 이상형 물어보다가 그 아까 뭐 그냥 여자면 좋다고 진짜 이상형이 뭐냐? 응, 진짜 이상형.
글쎄.
아니 진짜로. 응. 응, 진짜 이상형이 뭐야? 진짜. 이천십오 년도에 이런 사람이면 진짜 결혼도 할 수 있다. 우리 뭐 이제 서른이니까 두 까놓고. 응, 진짜로. 이런, 요런 느낌.
그러고 보니까 그런 생각 안 해본 적 되게 오래됐다.
아, 진짜?
어, 음.
막연하게 이상형이라는 거? 음. 나도 안 해. 근데 아프리카에서 하- 워낙 물어보니까. 음.
그냥 길 가다 이렇게 보면 예쁜 사람은 눈에 띄긴 하는데 잘 모르겠어.
음. 음.
예전처럼 오! 막 이러진 않아.
아, 그래? 음, 여기 세, 채봄님인가요? 네, 세봄님 열 개 구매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깐다님 이상이 뭐냐고? 뭐 맨날 얘기했는데 뭐. 어. 아, 너랑 나랑 그냥 뭐 생기겠지? 그치, 안 생기지 않겠지? 그치, 생기겠지? 음. 태이상님 여기 좀 봐요. 우리 나인님이 그냥. 음.
헤헤헤.
<laughs> 너도 왜 나 닮아가냐? 그냥 네 모드로 해. 그냥 깔끔하게. 아, 너 이거 하나 먹어. 맛있지? 음.
닭다리?
어, 나 다 먹은 거야.
하나 남았어?
어, 너 이거 먹어.
어, 내가 먹어.
음. 한 잔이요, 친구들. 넌 계속 먹고. 아, 뭐가 들어갔어. 뼈가. 씨부라. 아씨. 더러워 죽겠나, 내가 봐도. 아, 이게 더 더럽나? 아, 씨, 뼈가 들어갔어, 씨. 어우, 씨. 극혐, 극혐. 어우, 씨. 뭐 내가 먹는 건데, 그지?
그런 걸로 따지면 난 어떡해.
아, 미안합니다. 네, 미안해요. 네. 아니, 무슨 사골이냐, 꾹꾹 까까, 닉네임. <laughs> 여기다가 뼈 넣어놨다고 사골이래. <laughs> 무슨 또 사골이에요. 아, 어우, 시원하다.
계속 웃으라고요? <laughs> 어떻게 웃어 계속. 나도 먹어야지. 어? 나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빨리 먹어. 응, 얼른 먹어. 썸녀 있어요? 지금 현재. 음. 물어본 질문 나왔네. 썸녀 있습니까?
누구요? 썸 같은 소리 하고 있네. <laughs>
<laughs> 여자면 그냥 되는 거지, 우리는. 어, 그지?
우리 좋게 좋게 넘어가자 그냥 오늘. 어?
음, 좋게 좋게 넘어가요. 음.
아우 땀나네 땀나. 키 친구랑 똑같아요.
네, 백칠십팔이에요. 네. 근데 우리가 진짜 실제로 가면은 키 작다는 소리 한 번도 안 들어봤어. 우리 둘이 술 먹고 뭐, 뭐 예를 들어서 금만남을 하든 클럽을 가든 한 번도 안 들어봤어. 키 작다고 뭐 어쩌고. 키에 대해서는 그렇게 고민 없어요, 솔직하게.
응. 네.
루저일 뿐이지, 그냥. 음. 왜냐면 뭐 우리에겐 깔창이 삼 센티미터가 있으니까요.
그지. 벌레 보듯이 쳐다보는 사람은 봤는데 키 작다고 하는 사람은 못 봤어요.
그치? 어, 없어, 없어. 아. 실제로 커 보여요. 얘는 안 와. 음, 그게 작진 않아요. 그치, 신발 신으면 백팔십이니까. 그치, 맞지? 어, 정가도가 한 깔창 한 오 센티미터 끼나 보다. 에어 깔창으로다가.
아, 방심했더니 족발 다 먹었네 이제.
그치? 맛있어, 근데. 이 집에. 이거 먹고 치킨도 먹고. 어, 쫄깃쫄깃한 부분 남았네요.
입 좀 닦으라고? 알았어, 입 닦아줄게. 아, 이렇게 먹다가 막 얘기하다가 이렇게 급하다 보니까요. 네, 음, 닦고 막 그랬네요. 그냥. 야, 너 재밌대. 어, 네가 그냥 예능감이 옛날보단 늘어났네. 음. 근데 진짜 얘가 여러분들 많이 나오긴 했어요. 혈액형 두 분 다 어떻게 돼요? 음, 너 혈액형 뭐지?
무슨 형이 이게. 근데 웬만큼, 웬만큼 알 사람들 다 알지 않나?
무슨 <laughs> 무슨 형이게는 또 웬 말이냐? 나이 삼십에!
야, 야.
아, 미안합니다! 때리지만 마세요! 네, 아, 죄송해요. 네.
한 열 번 얘기하면 한두 번 안 웃길 수도 있지. 뭘 그래.
아이, 복근이 있는 아이라 내가 맞으면 뒤져. 망치로 때리는 것 같아. 어. B형! 에이브이. 에이브이형. <laughs> 무슨 뭐, 야동도 아니고. 이형, 인형은 씨부랄 어떤 새끼냐? 인형.
이거 <laughs> 열혈 팬분들도 물타기 하고 있네.
에이.
어?
그러니까. 뭐냐? 혈액형 이제 딱 밝혀봐.
저 A형이에요, A형.
A형이랍니다. 예, 소심한 듯 하면서 소심하지 않은. 뭐 저는 뭐 다들 아니까 O형이고요. 예, 이 친구는 A형, 어, A형이라고 합니다.
그만해, 재미없어.
시야 중에 닉네임 보직군형은 또 웬말이냐! 아, 미친 새끼네! 아, 페북중에다 그냥 철컹철컹 해야지. 아우, 극혐. 변태지 않냐?
어, 이런 거 가지고 웃으면 안 되는데.
어, 어, 보직, 보직군형? 아, 망사스러워라. 조선시대 같았으면 철컹철컹이자 암행어사한테 끌려가서. 어우, 극혐. 어우, 저런 애들은 혼나봐야 돼. 어, 혼나봐야 돼. 어우, 진짜 사이버 세계에서 테러 당해야지. 어, 재밌어? 어, 미안. 어. 자, 그래서 방송 진행할게요. 네. 아. <laughs> 지하철에서, 아, 저, 너 콧물까지 나오냐? <laughs> 아니, 왜 그래? 어, 나 평상시대로 했을 뿐. 한 잔이요? 그래, 한 잔이요. <laughs> 그래, 한 잔이요. 어, 당, 당하지 말고 한 잔이요.
아, 왜 이렇게 더워?
어, 왜, 왜 그러는겨?
<laughs>
어, 어, 한 잔이요, 한 잔이요. 응. 응. <laughs> 이거 좀 따라줄까? 거기서 섞어줄까?
아니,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그래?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어, 맛있어. 그거 좀 먹고.
음.
어, 응, 왜 그래?
<coughs>
한 잔이요, 한 잔이요, 한 잔이요. 어, 에, 드리, 어, 드릴게, 드릴게.
어, 잠깐만, 나 따르고, 어.
응.
<coughs> 이리 오너라. <coughs>
아우, 시원하다. 짠! 어.
아.
그래서 여러분들, 어, 얘 같은 경우는 A형인데, 그렇게 뭐 활발 이런 걸 떠나서 조, 좀 과, 과묵한 편이에요, 원래는. 그지? 어. 맞지. 너 원래 과묵하잖아, 솔직하게.
그러니까 원래 제가 낯을 좀 많이 가려요, 지금.
어.
음,
유머 감각은 많은데, 초반에 이제 낯을 많이 가리는 A형, 전형적인 A형 스타일이야. 나는 진짜 O형이고. 그런 느낌. 아까 혈액형 마무리 있자면. 어.
아, 아, 좋다는데요? 우리 여성분들이 뭐 A형 뭐 괜찮다고 막 만나고 싶다 막 여기 뭐 채팅 뭐 나오는데. 어.
저도 A형 같다는 소리 많이 못 들어봤어요.
음, 친해지면은 뭐 재밌는 형이라고 뭐 이렇게 또 채팅창에서 뭐 얘기를 하네요. 네.
아, 빵 터져가지고 개웃었네.
야, 너 소개를 막 시켜달라네, 우리 여성분들이.
들어와.
어, 들어와, 들어와. 음. 야, 근데 이거 쫄깃쫄깃한 이거 맛있다. 쫄대기 갖고.